안녕하세요. 이번에 새롭게 오픈한 글로벌 신개념 게임 social gambling 게임 부스타 코리아를 소개합니다. 한국 유저분들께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되어 기쁘게 생각합니다. 저희 부스타 코리아는 social gambling으로 실시간 매 5초마다 이루어지는 랜덤 게임으로 아주 매력적인 게임입니다. 첫 번째로 이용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베팅은 게임 시작 5초 전까지만 할 수 있습니다. 베팅은 최저 1,000원, 최고 100만원까지 가능합니다. 베팅이 시작되면 배당이 멈추기 전에 출금하기 버튼을 눌러야 유저가 스톱한 배당만큼 머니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. 베팅 배당금은 랜덤으로 무한 배당까지 올라가니 적은 금액으로 엄청난 고액을 획득할 수 있는 아주 매력적인 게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수동으로 베팅하시는 것이 번거로우시다면 자동 베팅으로 편하게 게임을 즐기는 방법도 있습니다. 다음으로는 이 게임의 공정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저희 회사는 프로그램의 공정성을 증명받기 위해서 일부 소스를 오픈하여 비트코인 투표술에 대해서 그 공정성을 증명받았습니다. 모든 게임에는 각 결과값이 있으며 그 결과값을 조회하는 해시라는 게 있습니다. jsfiddle.net에 접속한 후에 games hash 입력창에 붙여넣기를 한 후 리프레시 테이블 버튼을 눌러 값을 확인합니다. 여기까지 이 게임에 대해 이용 가이드 및 공정성에 대해 소개해드렸습니다. 끝으로 저희 부스타 코리아와 함께 행운의 주인공이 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